이 로봇의 이름은 PT입니다. 이 조종기로 PT를 조종할 수 있습니다. 6번을 누르면 조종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5번을 눌러도 조종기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5번을 누르면 이게 뒤, 이게 앞에, 이게 도야, 이것도 도야입니다. 6번을 누르면 이게 앞에, 이게 뒤에, 이것은 돌고, 이거는 돌고. 도는 건 어떻게 해도 똑같습니다. 먼저 한 번을 눌러보겠습니다. 한 번은 앞으로 갑니다. 갔죠? 이번엔 두 번을 눌러보겠습니다. 두 번은 뒤로 갑니다. 이번엔 세 번을 눌러보겠습니다. 세 번은 박수를 치면 뒤로 갑니다. 박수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죠. 이번엔 5번을 눌러보겠습니다. 5번을 눌러보았습니다. 5번을 앞으로 누르면 뒤로 갑니다. 이번엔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돌아보겠습니다. 반대쪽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이번엔 6번을 눌러보겠습니다. 6번은 이게 앞이고 이거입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